네, 이제 대망의 두 자릿수죠. 10강입니다. 목적어가 부정사인 문장이죠. 아마 10강까지 들으신 분들은 충분히 1강부터 9강까지 들었는데 정말 여기까지 온 것도 충분합니다. 물론 앞으로 갈 길이 훨씬 많지만 여러분들 처음 스타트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까지 들으신 분은 아마 마지막까지 완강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같이 볼게요. 목적어가 부정사의 문장은 말 그대로 목적어를 쓰는 타동사 다음에 부정사를 쓴대요. 부정사는 동사에서 나왔으니까 하다라는 느낌과 목적어니까 뭐뭐를이 합쳐져서 뭐뭐 하는 것을 뭐뭐 하기를 정도로 해석을 하면 쉽게 문장 패턴을 익힐 수 있을 텐데요. 대표 예문 보겠습니다. He decided to read the book. 그는 결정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속으로 뭐라 그래야 돼요? 뭐를 결정했는데 바로 to read the book, 그 책을 읽기로 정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좀 더 그 심화 예문을 같이 보겠습니다. Dr. Johnson decide. 닥터 존슨은 decide, 정했대요. 그럼 여러분들은 속으로 뭐라고 한다고요? 뭐를? 아, 뒤에 목적어가 나오겠다라는 자세로 독해를 임하시면 to undertake, 떠맡는 것을 뭘 떠맡아요? Task of the writing an English dictionary. 아, 이제 영어 사전을 쓰는 일을 한번 해야겠다. 착수하기를 그렇게 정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목적어가 부정사인 문장인데 기본적으로 부정사는 단어가 두세 단어 이상이잖아요. 당연히 긴데 이런 긴 문장을 댈 때 여러분들이 쪼는 게 아니고요. 다음 내용을 예측하라는 거죠. 아, 의사가 결정했대. 그러면 뭐를 정했는데? 떠맡기를, 뭘 떠맡기로 했는데? 일이죠. 어떤 일? 바로 영어 사전을 쓰는 일이라고 생각하시면 충분히 해석이 되지 않을까. 그리고 많이 예측하면서 읽으면 정말 쉽게 끝날 거라 생각하고 여러분들 다음 강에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